안녕하세요, 유에스비 부입니다. 이번에 제가 소개드릴 제품은 유에스비 두피 안마기 제품인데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평상시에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은 직장인분들 아니면 두통이 좀 있으신 분들한테 탁월한 효과가 있는 제품인데요. 사용법은 아주 간단한데요. 안에 이 동봉되어 있는 이 문어발식 케이블을 좀 벗겨주시고 좀 옆으로 밀어주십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꽂아주시면 하면 되는데요. 그러면 이런 식의 귀여운 문어발다리죠. 그 다음에 이 같이 연결되어 있는 유에스비 포트에 꽂아만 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스위치를 온 눌러주시면 진동이 이렇게 오는 제품이죠. 소리 들리시나요? 진동이 이게 모터 소리가 크게 들립니다. 그리고 이 사용법은 이렇게 머리에 살포시 눌러주시고 두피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는 제품이죠. 아주 기분이 좋은데요. 같이 동봉되어 있는 이 문어발식 안마기 외에도 일반 지압봉식으로 사용도 할 수 있는데요. 연결해 주시고 팔이나 어깨, 손 쪽에 마사지를 해주시면 됩니다.